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로또 일 등입니다. 우리 로퍼님들은 가급적이면 그림자를 보지 마시고 빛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빛을 찾으려고 하는데 굳이 그림자를 바라본다는 것은 어리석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로또 일 등 구백삼십육 회 분석. 원래 내일 아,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올리려고 했었는데 어, 오늘 제가 아침에 좀 무리하게 조깅과 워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달리기와 산책을 좀 하다 보니까 내일도 해야 되는데 내일 날씨가 무척 추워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내일 좀 무리해서 못할까봐 오늘 좀 미리 어, 영상으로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리지 않고 영상으로 대신 올리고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음, 우리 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좀 양해를 구합니다. 아, 일반 구독자에게도 모두 어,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회차. 아, 그래서 어차피 우리 에, 로퍼 멤버십 회원분들은 아, 선의의 아, 팬십으로 어, 우리 로또 일 등 어, 멤버십이 되시거나 후원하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충분히 양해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로또 일 등은 아, 멤버십 가입을 하던 후원을 하시던 어떠한 조합이라든지 아, 이런 것들을 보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로또 일 등에 대한 순수한 아, 팬으로서 어, 후원이나 또는 멤버십 가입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로또 일 등 구백삼십육 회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로또 일등 조합, 그리고 로또 일등 패턴, 그리고 로또 일등 공식, 아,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간단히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또 일등 조합은 끝자리 숫자하고 십 단위 조합을 어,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임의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이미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아, 생성 조합은 무한대로 생성을 시킬 수가 있으나 아, 단순하게 필터를 적용해서 두 개, 두 번만 이렇게 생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끝수 그리고 십 단위 조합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초급 로퍼용은 영오 사구, 그리고 중급 로퍼용 이칠칠이, 고급 로퍼용 영구, 그리고 십일 단위, 사십 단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급이나 중급이나 고급, 고급이 좋은 거는 아닙니다. 자, 로또 일등 조합 두 번째, 아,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로또 일등 패턴이 있습니다. 로또 일등 패턴은 뭐 이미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회차 데이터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것 같이 어, 어떻게 이렇게 되고 있는지 뭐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주황, 전회차 일 등 번호, 그린, 연두, 전전회차 일 등 번호, 블랙, 오렌지나 그린이나 레드가 없는 숫자, 그리고 그레이, 회색, 회색 주변에 네 개 이상이 있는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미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어 있고요. 대신에 어, 여기에 매직 워드 해서 마법 주문 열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사라이오, 아싸라이오, 세너 인사오, 세너 아싸요, 버렉트 페뇨, 버렉트 아이오, 맥스리오, 타워라이오, 프리레스요, 로또 일 등요. 자, 요거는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인사라이오를 통해서 첫 번째 팔십, 삼십이, 삼십팔, 사십일, 사십삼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뭐 아시는 분도 한두 분 계시는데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뭐 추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인사이드, 라이트 두 번째 칸. 그래서 십 번 인사이드, 회색 오른쪽으로 흰색, 백색, 그래서 팔 번, 십 번, 팔 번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서 보면은 자, 인사이트 삼십팔, 그리고 두 번째 백색 사십삼 번, 그래서 삼십팔, 사십삼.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인사이트 삼십이 번, 그리고 사십일 번, 이런 식으로 선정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싸라이오, 아웃사이드, 라이트요, 백 두 번, 센터, 인사이트요. 자, 이거는 한번 추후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초급 로퍼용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 초급 로퍼용을 통해서 중급 로퍼와 고급 로퍼용의 조합이 생성이 됩니다. 이 고급이나 중급에 있는 이 숫자들은 이 초급 로퍼용에 있는 숫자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로또 일등 패턴 두 번째는 숫자를 역으로 배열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사십오 번이 아니라 사십오 번에서 일 번. 자, 로또 일등 공식은 수학적 공식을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최소라든지 최대라든지 그 다음에 standard deviation이라든지 정규 분포, 그 다음에 average 등등을 사용한 거고요. 단순하게 오 회차 데이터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하는 데 있어서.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아, 초급 로퍼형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아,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임의적으로 이런 숫자들을 기입하는 것들이 아니라 아, 이 공식에 의해서 수학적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제가 사실 내일쯤에 이렇게 좀 올리려고 했던 것들은 아직 좀 프로그램이 완성이 안 돼서 여기 좀 배열이 요 이 번 숫자가 좀 맨 앞으로 와야 되는데 이건 뭐 한 십 분이면 고치는데 제가 좀 게을릅니다. 어, 아침에 좀 조깅하고 좀 워킹을 하다, 하다 보니까 오늘 좀 피곤해서 그래서 아직 수정은 못했는데 그냥 수정 안 하려고 합니다. 어, 뭐 이렇게 한번 좀 재밌잖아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앞으로 그냥 넘기면 되는데 이 낮은 숫자부터 그냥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급, 중급, 고급. 자, 로또 일등 공식, 어, 두 번째, 어, 일하고 거의 비슷한데 약간 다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 일주일에 로또는 열 조합만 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로또 공식 일, 이, 패턴 일, 이, 어, 그 다음에 우리 저 조합 일, 이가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음, 열 조합을 선택하는데, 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여기 고급에서 다섯 개, 중급에서 뭐 다섯 개, 뭐 요런 식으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주일에 반드시 열 조합, 뭐 공식이 됐던 패턴이 됐던, 어, 조합이 됐던 그 중에서 반드시 열 개의 조합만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셔서 로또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항상 감사드리고요. 멤버십은 순수한 팬으로서, 어, 가입하고 후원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가성을 절대 바라시면 안 되고요. 하지만 로또 일 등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약간의, 에, 좀 혜택을 드리거나 좀 좋은 정보를, 어, 공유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 이와 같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고 태양을 바라보면 그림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꿈꾸고 말하고 행동하고 사랑하며 감사하며 그리고 믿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당첨의 그날을 꿈꾸며 오늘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일에 최선을 다하여 전진할 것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로또 일 등이었습니다.